여기가 실평수로 이렇게 휴게 공간이라고 다 합쳐서 한 이백칠십 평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약 한 피씨는 한 삼백오십 대가량 되고 일반 음식점 허가도 같이 내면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렇게 요즘에 먹거리 문화 이런 것도 많이 발전됐기 때문에 컨셉이 세 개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그 청소년들을 위한 이렇게 공간으로 뒀고, 또 한쪽은 그 흡연실이 동반돼 가지고 성인들이 좋아할 만한 이 인테리어 컨셉으로 잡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운데 이제 또 하나 컨셉이 있는데, 뭐 성인이지만 좀 약간 흡연실 근처에 있기가 싫거나 저쪽 청소년실은 시끄럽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약간 가운데 이쪽에 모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컨셉을 줘서 총 세 가지 컨셉으로 이번에 창업을 하게 됐어요. 예. 저희가 요, 요번에 여기 수지 풍덕천점은 그러니까 좌석 라인마다 틀리게 그 제닉스에 있는 그 키보드 종류를 뭐 다 도입했습니다. 다 도입해갖고, 그런 이유는 이제 그 우리가 배스킨라빈스라든가 이런 아이스크림 집에 가면은 뭘 먹을까 막 골라 먹고 이런 게 있잖아요. 저희도 장비에도 한번 그런 식으로 해보자 상의 좀 해갖고 해보니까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 그게 뭐 손님들이 먼저 막 앉고 이런 경, 이런 게 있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좀 도입을 해보니까 아주 극대한 효과가 예, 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렇게 창업을 하고 인수를 해서 했는데 홍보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뭐 하다못해 사소한 거 하나까지 뭐 제가 다 해야 되고, 그 제닉스 그 대표를 이렇게 만나서 통화도 해보고 만나고 해봤는데 인간적으로 좀 어려우면 어려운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도와주고 또 있으면 있, 있는 대로 이렇게 또 해주고 그래가지고 같이 이렇게 하게 됐어요. 어, 공사부터 오픈까지 뭐 매일같이 이렇게 공사할 때 현장에 와가지고 아주 재밌게 뭐 이것저것 서로 상의하면서 예, 아주 재밌게 공사했습니다. 이번에 예, 공사하고 또 거기 이제 본사에서도 프로게이머를 좀 이렇게 홍보 차원에서 지원해 준다든가 또 에이에스 이런 장비 뭐 망가졌을 때 이런 에이에스 신속하게 조치해 준다든가 뭐 하다못해 좀 고장나면 이렇게 새 걸로 다시 뭐 해줄 정도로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. 예, 그런 면에서 아주 이렇게 제닉스를 택하게 되지 않았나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포부라기보다도 열심히 해갖고 계속 좀 여기저기다가 좀 큼직한 pc방으로 예, 제닉스라는 이름 걸고 한번 계속 해보고 싶어요. <laughs> 예, 힘 닿는 데까지. 예.